자, 그러면 이제 이 회차 모의고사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일 번 문제예요. 자, 다음 아래 그림에서와 같은 조직과 관련한 내용으로 잘못 기술한 건데, 자, 사장을 중심으로 마케팅, 재무, 인사, 생산 부분하는 건 이제 기능식 조직의 특징이죠. 자, 그래서 자, 기능식 조직의 특징을 생각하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죠. 일 번, 각각의 기능이 전문화됨으로, 전문화됨으로 업무에 대한 숙련도가 높아져 효율적인 감독이 가능해진다. 예, 맞고요. 이 번, 직장의 직능 범위가 좁기 때문에 단시간 내 직장 양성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직장 내에서의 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케팅에서의 장, 부서의 장, 재무부서의 장, 이런 식으로 이제 각 역할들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분야에서는 이제 전문성을 띠게 되는 거니까, 어, 범위가 넓은 것보다는 당연히 좁은 범위에서, 어, 직장을 양성하는 게 좀 더 수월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작업자의 경우 전문적 지식 또는 기술을 지닌 직장의 지도로, 지도로 인해 직무에 대한 경험의 축적이 가능해진다. 예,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예, 마케팅 팀장을 통해서 그 밑에 있는 부서원들이 좀 더 전문성을 가지, 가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 각각의 기능이 지나치게 전문화되면 직접적인 관리 비용이 증가시켜, 관리 비용을 증가시키게 된다 그랬는데, 이게 각 기능별로 분화되다 보니까 간접 비용이 증가하는 거예요. 직접 비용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마케팅이나 재무, 인사, 생산 관련돼서 이제 서로 간에 업무 조율을 하기 위해서는 회의도 많이 해야 되고, 그죠? 이제 서로 간에 조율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역할들을 서로 나눠서 하다 보면, 예, 통합된 관리보다는 좀 더 간접적인 비용들이 많이 지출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예, 사 번이 되겠죠. 자, 팔십이 번 보시면 성격과 태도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걸 물어봤습니다. 자, 일 번 지문 보시면 빅 파이브 모델이 시험에도 잘 나와요. 그죠? 요 다섯 가지 성격 유형도 물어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빅 파이브 모델에서 성격 유형 다섯 가지도 그냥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일 번 보시면 빅 파이브 성격 유형 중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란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남을 신뢰하는 성향을 의미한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다른 사람하고 잘 어울리는 정도를 의미하는 거는 이제 친화성입니다. 친화성. 예, 그래서 이 개방성은 밖에 있는 외부 정보를 더 쉽게 받아들이는 거, 말 그대로 오픈 마인드라는 거예요. 개방성이라는 거 그런 의미고요. 어, 여기서 이제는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는 건 친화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이 틀렸습니다. 일 번. 예, 나머지 유형들은, 어, 충분히 지문 보시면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굳이 설명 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십삼 번. 다음 중 오 대 생산 의사결정에 해당하지 않는 걸 물어봤습니다. 자, 이제 생산관리, 생산운영관리에서는 이제는 뭡니까? 자, 공장 설립, 운영, 뭐 이런 어떤 그런 부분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프로세서, 그죠? 처리 과정이나, 그 다음에 이제 수용 능력, 공장에서의 이제는 일 년 아니면은 뭐 하루 아니면은 한 달에 몇 개를 생산할 수 있는 그 capacity, 그죠? 이제 수행 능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투자 규모, 예, 인벤토리 같은 거, 아니면 재고죠, 재고. 여기서 이제 재고량. 그리고 이제 품질 수준, 이런 게 이제 생산 관리에서의 필요한 의사결정이고요. 프라이스는 이제 가격, 마케팅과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일 번이 관련성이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생산 관리와 관련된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건 일 번 프라이스죠. 자, 팔십사 번. 자, 다음 중 경제적 주문량의 가정으로 옳지 않은 걸 물어봤거든요. 자, 주문량은 일시에 입고된다. 예, 한 번 들어, 한 번 주문하면 한 번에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뭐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모델을 단순화시키기 위해서는 가정들이 단순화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복잡하지 않고. 자, 조달 기간은 없거나 재고 부족은 허용되지 않는다. 예, 그죠? 자, 조달 기간이 주어지게 되면 또 조달 기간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기회 손실이나 기회 비용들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런 걸 고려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조달 기간이 없고 재고 부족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삼 번도 똑같은 얘기죠. 그리고 사 번, 구입, 어, 단위 구입가는 물량에 비례하여 일정하지 않다. 아니죠. 단위 구입가는 그냥 일정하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예, 그죠? 물량에 따라 다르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 뭐 많이 주문하면 할인돼서 싸고 조금 주문하면 비싸고 이렇게 돼버리면, 그죠? 경제적 주문량을 계산하는 식 자체를 도출하기가 엄청나게 어려워집니다. 변수가 다양해지니까. 그죠? 그리고 다섯 번째, 단위 기간의 사용료는 일정하다니까 항상 일정하다는 가정을 배경에 깔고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팔십사 번의 답은 사 번이겠죠. 자, 그리고 이제 팔십오 번입니다. 자, 제품 가격 의사결정에 필요한 내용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걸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신형 모델의 구입, 제품의 구입, 아, 신형 모델의 제품을 구입하려는 소비자가, 자, 사용하던 구형 모델을 반환할 경우에 일정 금액을 보상해주고 신형 모델을 판매하는 할인 가격 전략을 거래 공제라 한다. 예, 예, 이거 맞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신형 모델을 판매하면서 가격을 할인하면서 새로운, 어, 제품들을 보상해주는 거, 기-, 구형 모델들을 보상해주는 걸, 예, 이걸 거래 공제라고 합니다. 맞아요. 우리 실제로 거래하면서 구형 제품들 반납하고 신제품으로 교환하면서 가격을 할인받는 거 있죠? 그런 걸 이제 거래 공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A전자가 신제품, 시-, 신형 컴퓨터의 가격을 업계 최고 가격으로 결정했다면 일반적으로 이 기업의 목표 가격은 품질 선도, 선, 어, 선도가, 어, 위치 확보에 있다고, 어, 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품질이 우수하면 가격이 높은 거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죠? 가격이 높으면 품질이 우수하다는 판단 하에 이런 식으로 가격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격에 대한 비탄력적 수요 함수 하에서는 초기 고가 전략을 사용하고, 예, 탄력적인 수요 함수에서, 그러니까 비탄력적이라는 거는 가격 변화가 됐다 그래서 수요가 갑자기 확 증가하거나 확 감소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탄력적이지 않기 때문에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는 얘기고요. 탄력적이라는 건 가격이 올라가면 확 수요가 줄다가 가격이 감소하면 수요가 확 증가하는 거, 탄력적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런 의미. 자, 그래서 탄력적인 수요 함수하에서는 침투 가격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 이론적으로 바람직하다. 예, 맞죠. 이것도.
자, 네 번째, 학습 곡선, 경험 곡선의 효과로 장기적으로 생산비의 하락을 가져올 수 있는 경우에는 시장 침투 가격을 사용하는 것이 경쟁을 배제하는 데 이론적으로 바람직하다. 예, 맞습니다. 학습 곡선 현상이 생기게 되면 많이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가격이 더 다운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요게 이제 합리적인 의사결정이라고, 어, 어떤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원가 기준 가격 결정 시에 기업에서 극단적으로 허용할 수 있는 초저가격 기준은, 어, 기준이 되는 것은 총 제조 원가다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일 번부터 오 번 지문이 다 어렵긴 한데, 자, 오 번 지문 요게 틀린 지문인데 왜 그러냐면, 자, 원가 가격 결정 시에 이제 기업이 극단적으로 허용할 수 있는 최저 가격 기준, 그러니까 자신들이 손해를 보지 않으면서 팔 수 있는 가격 기준은 변동비 기준입니다. 변동비 기준. 변동비. 그러니까 이제 이미 고정비하고 변동비를 다 합치면 총 제조 원가가 되거든요. 총 제조 원가. 그러니까 이 변동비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음, 어, 노무비, 예, 직접 노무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재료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동 제조 간접비가 있어요. 제조 간접비. 그 다음에 고정비에는 고정 제조 간접비가 있어요. 제조 간접비 같은 경우는 이제 공장의 뭐 임차료, 임대료 이런 거, 그죠? 아니면 공장에서 나가는 뭐 재산세 이런 거는 일 년에 딱 나가는 금액이 고정돼 있죠. 생산량에 상관없이. 근데 이제 생산량에 따라서 또 노무비나 재료비라든지 변동 제조 간접비는 변하거든요. 그래서 변동비라고 하는데, 그죠? 이미 기업이 이제는 이 고정비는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일 년에 백 개를 팔고 있어요, 시장에서. 근데 추가적인 수요가 들어와서 이제는 뭐 이십 개의 추가 수량, 주문이, 추가 주문이 들어왔다고 합시다. 그러면 추가 주문을 만들 때는 고정비를 고려하느냐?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변동비 이상만 받으면, 그죠? 하나 만들 때 들어가는 이 변동비보다 큰 돈 조금이라도 더 받게 되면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최소한 수용할 수 있는 최저가격 기준은 총 제조 원가가 아니라 변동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잘못됐어요. 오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팔십육 번 보죠. 자, 다음 중 집단 의사결정의 장점으로 올, 옳은 걸 물어봤습니다. 자, 일의 전문화가 가능하다. 그렇죠. 집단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한 사람이 어, 생각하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고 생각하게 되면 좀 더 내용을 심도 있고 좀 더 또 의사결정에 있어서 좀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전문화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이 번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 그건 아니에요. 한 사람이 결정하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이 결정할 때 시간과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의견을 조율하고 상호 간에 그거를 합의를 보기 위한 시간이나 비용이 많이 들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집단 사고 발생 가능성이 낮다? 아니죠. 혼자 결정할 때보다는 여러 사람이 결정할 때 이제 집단 사고 현상이 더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이제 부정적인 효과죠.
그리고 네 번째, 신속한 행동을 하는 것이 유리하다. 아니죠. 일 인 결정할 때 좀 더 신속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인 사업주가 혼자 의사결정을 하면 신속하게 결정을 하지만, 그죠? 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다수결에 의해서 의사결정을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 번도 장점이 될 수 없는 거고, 틀린 내용이 되죠. 그리고 오 번, 극히 적은 일부 지식 또는 정보의 수집이 가능하다가 아니라 여러 사람이 모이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 번도 예, 틀린 내용이 되겠어요. 답은 일 번이죠. 자, 팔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제품, 상품 A의 단위당 가격이 이만 원이고 단위당 변동 영업비용이 만 사천 원이다. 예, 고정 영업비용이 사천팔백만 원이라면 상품 A의 손익분기점에 해당하는 매출액은 얼마냐라고 물어봤죠. 자, 이걸 계산하려면, 자, 매출액을 계산하기 위해서, 자, 우선은, 어, 자, 이만 원에 이제 몇 개를 팔 거냐, 그죠? 판매 가격 개수를 계산하고, 우선 수량 먼저 계산해야 돼요. 그리고 그때 들어가는 비용은 한 개당, 예, 만 사천 원씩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산을 하고, 여기에서 이제 사천팔백만 원을 뺐을 때 딱 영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그죠? 하나당 판매 가격은 이만 원. 그리고 그 판, 하나 만들 때마다 들어가는 돈이 이 변동비인데 이게 만 사천 원이 들어가요. 수량에 비례하겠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고정비인 사천팔백만 원을 뺐을 때 딱 영이 되는 지점에 요 Q가, 요 Q량이 이제는 손익분기점 판매 수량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손익분기점 판매 수량이 됩니다. 자, 그럼 계산을 해보면, 자, 그러면 육천 큐 빼기 사천팔백만 원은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Q만 남기고 넘기면, 그죠? 육십팔에 사십팔인가요? 예, 그러면 팔천 개가 나오겠네요. 팔천 개, 그죠? 자, 그래서 어, 팔천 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팔천 개에다가 여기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Q 수량에다가 이만 원 곱하기 팔천 개 하면 매출액이 나오겠죠. 그래서 손익분기점 매출액은 이만 원 곱하기 팔천 개 하면 일억 육천이 되겠습니다. 일억 육천. 그죠? 예, 그래서 팔십칠 번의 어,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삼 번. 그죠? 자, 팔십팔 번 보죠. 자, 기업가 정신의 핵심 요소가 아닌 걸 물어봤습니다. 자, 기업가 정신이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는 보통 진취적인 목표를 가지고 기업을 이끌어가는 그런 마인드를 가진 게 이제 기업가 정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창의성과 혁신, 그다음에 성취 동기를 부여하고, 그다음에 도전 정신을 갖는 거, 그리고 어 우리 이제 구성원들한테 비전을 제시하거나 아니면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욕구를 북돋아주는 게 이제는 이 전문가, 이 기업가 정신이라고 보면 되고요.
여기서 지금, 어, 핵심 요소가 아닌 거는 인적 네트워크 구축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요건 해설에도 제가 내용을 잘 다뤄놨기 때문에 그걸 참, 참고하시고, 예, 사 번이 이제 틀린 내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십구 번. 자, 다음 리더십 이론에 대한 설명 중 거리가 먼 걸 물어봤습니다. 거리가 먼 것. 자, 어, 일 번 보시면, 어, 자, 하우스의 경로 목표 이론은 기대 이론에 기반을 두고 있다. 예, 맞아요. 예, 기대 이론에 기반해서 나온 게 이제 경로 목표 이론이에요. 예, 그리고 피들러의 상황 모형에 의하면 리더와 부하 직원의 관계가 좋고 리더의 권력이 강한 상황에서는 과업지향적 리더보다는 관계지향적 리더십 아니죠. 예, 어떤 상황이 호의적일 때, 이 상황 모형, 피들러의 상황 모형에서는, 그죠? 엘피씨 점수에 따라서, 그죠? 호의적이거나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 그 다음에 리더와 부하 직원의 관계가 좋거나 좋지 않은 건거에 따라 따지잖아요. 그죠? 그때, 자, 아주 호의적이거나 호의적이지 않을 때는 과업지향적 리더십이, 그죠? 중간 단계일 때는, 예, 이 관계지향적 리더십이 성과를 보이는 거니까 이 번이 잘못된 거죠. 예, 그래서, 예, 팔십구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자, 구십 번 문제 보죠. 자, 현재 십만 원을 연 십 퍼센트 확정된 복리이자로 은행에 예금할 경우 이 년 후에 미래가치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봤죠. 예. 그러면 일 년에 이자가 십 퍼센트씩 붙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현재 십만 원이고, 이제 십만 원의 원금을 내가 넣으면, 그죠? 현재 시점에 엑스 일 년 초에 넣으면, 자, 엑스 일 년 말, 자, 엑스 이 년 말, 이 년이 지난 시점에 이제 얼마가 되느냐인데, 자, 원금 십만 원을 넣게 되면 이자가 붙겠죠? 이때 어떻게 붙습니까? 십만 원이 붙어요. 십만 원에 만 원. 이자가 만 원이 붙죠? 그러면 원금하고 이자까지 해서 십일만 원이 있잖아요. 통장에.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자, 우선 요게 그대로 놓겠죠? 그러니까 만 원에다가, 그 다음에 원금 십만 원에 요 십일만 원의 이자가 또 붙기 때문에 만 천 원이 더 붙어요. 이자가 십 퍼센트 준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합치면 얼마예요? 십이만 천 원이 되겠습니다. 십이만 천 원. 그죠? 음. 요걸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예, 십만 원하고 미래가치 계산할 때 일 플러스 이자율이 십 퍼센트죠? 이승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예, 십이만 천 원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예, 구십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자, 구십일 번 보죠. 자, 투자안 분석 기법으로서 예, 순현재 가치, 순현가, 엔피브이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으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 순현가는 투자의 결정, 결과, 투자의 결과 발생하는, 어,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에서, 어, 현금 유입액의 미래 가치를 차감하는 게 아니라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죠. 그러니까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현금 유출의 현, 현재 가치죠. 그래서 일 번 지문은 틀렸어요. 그죠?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에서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차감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일 번 지문은 완전히 엉뚱한 내용이 됐고, 자, 이 번 현, 순현가법에서는 수익과 비용에 의하여 계산한 회계적 이익을 사용한다라고 했어요. 예. 회계적 이익을 사용하는 건 회계적 이익률법입니다. 예, 그래서 이 번도 잘못됐고요. 삼 번 순현재가치법, 순현가법에서는 투자안의 내용연수 동안 발생한 미래의 모든 현금 흐름을 고려한다. 맞어요. 예, 미래에 발생하는 모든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다 할인해가지고 유입액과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가지고 빼가지고 영보다 크면 어, 합리적인, 예, 좋은 투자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맞는 얘기고요. 네 번째, 순현가법에서는 현금 흐름을 최대한 하, 큰 할인율로 할인하는 게 아니라 적정한 시장 할인율로 하는 거지 무조건 큰 할인율로 할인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순현가법에서는 투자의 결과 발생하는 현금 유입이 투자 안에 어, 내부 수익률로 대투자된다, 될 수 있다고 가정한다. 내부 수익률로 대투자될 수 있다고 가정하는 거는 내부 수익률법이에요. 그래서 오 번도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이 번 보죠. 포터의 비용 우위 전략을 실행, 실행하는 방법이 아닌 건, 예, 뭐 가격, 그 다음에 집중화, 그 다음에 비용, 요 원가 우위 세 가지 전략이 이제 포터의, 예, 어, 본원적 전략에 해당하는 건데, 자, 여기서, 어, 비용과 관련된 거는 이, 삼, 사, 오 번입니다. 효율적 규모의 설비 투자. 예, 투자 관련된 투자 비용이 들겠죠. 그 다음 간접비 효율적인 통제, 간접비라는 비용이 들어가 있고요. 고, 경험 곡선, 그 경험 효과, 그러니까 학습 곡선 효과에 의한 원가의 감소, 이것도 원가라는 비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비용 국가의 생산, 이것도 이제 저비용이라는 게 노무비라든지 원재료의 가격을 낮추는 개념이니까 원가 이 전략하고 관련이 되지만, 일 번 품질, 제품 품질을 차별하는 차별화 전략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포터의 차별화, 원가 우위, 집중화 전략 중에 일 번은 차별화와 관련된 얘기고 나머지 다 원가와 관련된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죠. 자, 구십삼 번 보죠. 자, 해외 직접 투자의 유형인 그린필드 투자와 브라운필드 투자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걸 물어봤는데요. 자, 해외 직접 투자에는 예, 그린필드하고 브라운필드라는 두 가지 전략이 이 투자 방식이 있기 때문에 요걸 이 유형을 여러분들한테 어, 수업 시간에 한번 설명 안 해서 문제를 한번 출제를 해봤습니다. 내용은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해외 직접 투자에서 그린필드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기업을 말 그대로 이제 부지 설립부터 설립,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거, 해외에다가 직접 기업을 설립해서 만드는 거, 그죠? 없는 걸 새롭게 만드는 건 그린필드 투자고요. 브라운필드는 기존의 해외 기업들을 인수해가지고, 어, 그 기업에 이제 투자하는 걸, 이걸 이제는, 어, 브라운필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과 맞는 걸 찾으면 되는 거니까 일 번이죠. 그죠? 그린필드 투자 같은 건 새로운 기업의 설립, 어, 브라운필드는 기존에 존재하는 현지 기업을 합병 인수하는 걸, 예, 브라운필드 투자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구십사 번. 동종 또는, 예, 유사기업 간의 수평적, 수직적 결합이 아닌, 어, 이종 기업 간의 결합을 통해 이점을 추구하는 기업 지적은 뭐라고 하느냐라고 했는데, 자, 이렇게 이종 기업 간에 결합하는 구조를 이제 conglomerate라고 하죠. 자, 그래서 용어 정리 잘 해놓으라고 했습니다, 제가. 예. 자, 그래서 답은, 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오 번. 임금 수준 결정의 기업 내적 요소가 아닌 걸 물어봤죠. 예. 기업의 내적 요소로 임금 수준을 결정하는데 기업 내적 요소로 작용하는 건 뭐예요? 이제 기업이 얼마나 이제 지불 능력이 있느냐 이런 걸 가지고 판단하잖아요. 이게 기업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기업 내부적으로, 어, 뭐 씨이오의 경영 전략이라든지 정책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그죠? 그다음에 노동조합의 어떤 외부, 내부 압력에 의해서도, 어, 임금 수준이 결정될 수 있는 거고, 지불 능력 이런 것들이 다 내부적 요소인데, 생계비 수준은 어, 요거는 이제는 종업원의 외적 요소잖아요. 그죠? 생계비라는 건 이제 외부 생활을 할 때 기본적으로 써야 될 최소한의 비용들을 이제 생계비라고 하는 거니까요. 생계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최소한의 비용을 이제 생계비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외적 요소에 해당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구십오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자, 구십육 번을 보죠. 근로자의 직무 수행 능력을 기준으로 임금을 결정하는 임금 체계는 뭐라고 하느냐라고 했는데, 직무 수행 능력을 기준으로 하는 건 뭐예요? 직능급입니다. 예, 직무 수행 능력. 직하고 능력 할, 능에서 직능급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직무 수행 능력을 가지고 판단하는 건 직능급이죠. 예, 직무의 상대적 가치를 가지고 급여를 지급하는 건 직무급이 될 거고요. 그죠? 그리고 내가 얼마나 오래 일했느냐, 그 회사의 연식, 그죠? 얼마나 오래 있느냐, 아니면 학력이나 근무한 정도, 기간에 따라서 급여를 책정받는 건 연공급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죠? 자, 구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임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걸 물어봤죠. 자, 일 번 직무급은 직무를 평가하여 상대적인 가치에 따라 임금의 수준을 결정한다. 예, 맞죠? 이 번 직능급은 종업원의 수행 능력을 기준으로 임금 수준을 결정한다. 이것도 조금 전에 풀었으니까 맞고. 세 번째, 메리식 복률 성과금은 임률의 종류를 두 가지로 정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메리식 같은 경우에 이거 이제 기본 교재에서 나와 있겠지만 그림으로 표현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최초 지급하는 임금 두 번째, 세 번째 수준에 따라서 성과급의 수준이 구분되는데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메리식 같은 경우에는 한 단계를 더했어요. 한 팔십삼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요 사이에서 좀 작업 능률이 떨어지는 사람한테 지급하는 최소한의 급여 수준, 그리고 팔십에서 백 퍼센트 사이에서 결정되는 임률 수준하고 백 퍼센트 초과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임률 수준을 삼 단계로 구분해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번, 삼 번이 잘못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구십팔 번 보죠. 단위당 소요되는 표준 작업 시간과 실제 작업 시간을 비교하여, 그러니까 이 작업 시간을 비교해서 작업된, 절약된 작업 시간에 대한 생산성 이득을 노사가 각각 오십 퍼센트씩, 어, 비율로 해가지고 분배하는 임금 제도를 Employer Share Pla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돼요. 일 번. 요거는 제가 설명을 안 드리긴 했는데, 어, 그래도, 어, 설명 안 드린 내용도 한번 간단히 정리하라는 의미에서 제가 문제를 하나 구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시간, 작업 시간을 기준으로 구분하는 게 Employer Share죠. 예, 그죠? 음. 그 다음에 Rucker Plan, Scanlon Plan 같은 건 다 얘기 드렸었기 때문에 그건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예, 카이저 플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그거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카이저는 철강회사이기 때문에, 어, 노무비하고 재료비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죠. 그죠? 예, 이제 그런 기준. 예, 그 다음에 Rucker Plan은 부가가치 뭐 이런 기준이 있었죠. 그러니까 정리 잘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 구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산업별 노동조합이, 예, 개별 기업 사용자와, 아, 그러니까 상위 노동조합, 어, 노조하고, 그죠? 개별 기업 간의 이 협상을 이제 대각선 교섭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죠? 개별 기업의 노조와 개별 기업 협상하는 거하고 다르게 이렇게 상위 노조하고 개별 기업과 협상하는 걸 이제 대각선 교섭이라고 하죠. 이렇게 교섭하면은 이건 이제 기업별 교섭이 되는 거고요. 그죠? 음. 그 답은, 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 번 보죠. 자, 인력센, 인력 선발과 관련된 서술 중 가장 적절한 걸 물어봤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면 일 번, 인력 선발의 유용성 평가는 비용 분석과 혜택 분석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예, 인력 선발의 유용성은 내가 기업 입장에서 들인 비용에서 거기서 얻는 혜택, 그죠? 그 뽑은 사람한테 얻을 수 있는, 그죠? 성과, 요걸 가지고 비교하는 게 맞죠. 그래서 그게 유용한지 효율적인지 아닌지 판단할 때 그 사람 인력 선발에 들어간 돈과 거기에서 얻는 이익, 혜택 크기를 비교해가지고 유용성을 평가하는 거 맞고요. 이 번, 관대화 경향 오류는 특정 피평가자에게 후한 점수를 주는 평가자의 오류를 의미한다는, 특정 피평가자가 아니라, 그죠? 그냥 여러 평가자들을 평가하면서 그냥 일관되게 좋은 점수를 주는 거죠. 그래서 특정의 피평가자로 표현하기 틀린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중심화 경향 오류는 피평가자를 평가자 자신의 가치 기준으로 평가하는 오류를 의미한다. 이 피평가자를 자신과 비교해서 대조해서 비교해서 판단하는 거 대조의 오류, 예, 도지, 대조 오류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인력 선발, 예, 예. 어, 인력 선발 도구의 신뢰성은 음, 피평가자의 측정, 어, 피평가자에 대한 측정 결과의 정확성을 의미한다. 일관성을 의미하는 거죠. 신뢰성은 예, 정확성이 아니라 일관성입니다. 예, 정확성은 타당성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타당성. 예. 그죠? 신뢰성은 일관성이죠. 자, 그리고 인력 선발에서 같은, 어, 어, 인력 선발에서 같은 지원자에 대해 다른 평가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결과가 동등할 어, 경우 선발 도구의 타당성이 높다고, 일관성이 높다고 판단해야 되는 게 맞겠죠. 그죠? 여러 평가자가 평가했을 때 동일한 결과가 만들어진다, 비슷한 결과가 만들어진다는 건 일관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답은 오 번, 아, 오 번이 아니죠. 틀린 건, 이, 맞는 건 일 번이죠. 일 번. 자, 잠깐 여기까지 쉬었다가 또 계속 연결해서 또 풀겠습니다.